자, 이제 두 개의 곡선이 있는데 하나는 로그 2의 x고 하나는 로그 2의 x세제곱이야.
네.
그러니까 우선 걔는 3 곱하기 로그 2x야. 그쵸?
그죠?
그래서 이렇게 있는 게 얘가 로그 2x고 그러면 요놈이 3 곱하기 로그 2x니까 그러니까 3을 곱했다는 얘기는 내가 적당한 선을 이렇게 쭉 잘라버리면 얘랑 얘의 길이비가 1대 3이란 얘기예요.
1대 3.
그쵸?
네.
3배니까.
네.
다시 또 이렇게 쭉 자른 거죠. 쭉 잘랐고 그 다음에 적당한 두 점, 이 점과 이 점, B 여기가 C, 그 다음에 BC를 이어준 선, 그럼 이제 여기가 A 이렇게 되는 건데 AB랑 BC의 길이비가 얘랑 얘의 길이비가 1대 1이에요.
1대 2.
그러면 요게 1대 2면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닮았거든요.
네, 맞아요.
얘도 1대 2가 되는 거고, 그 삼각형으로 본다면 1대 3인 거야.
1대 3?
그러니까 이 넓이가 2분의 9가 되면,
저 큰 건 2분의 27인가?
그쵸? 이 큰 거 넓이는 그거의 9배죠.
아, 9배예요?
길이비가 1대 3이잖아요.
아, 그러네.
그 넓이비는 1대 9니까.
2분의 80?
그쵸? 얘는 2분의 81이에요.
근데 거기서 저걸 빼면
그쵸? 2분의 81에서 그건 요거 2분의 9를 빼주면
2분의 72, 36.
2분의 72, 36이야. 아, 이 넓이가 36이에요.
네.
이게 36이에요.
네.
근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슨 넓이냐면 BFGC는 여기란 말이야.
아!
이 넓이인데, 근데 지금 이 길이는 이 길이의 3분의 1배죠.
아! 네.
요 길이도 요 길이의 3분의 1배니까 그러면 이 넓이는 이 넓이의 3분의 1배.
3분의 9분의 3, 3분의
밑변은 똑같은데
아, 아.
높이만 3분의 1배가 된 거니까 그 넓이도 3분의 1배가 돼야죠.
밑변도 근데 만약에 3분의 1배면은 아, 그러네요.
그럼 닮음이 된 거죠. 그러면 이제 걔는 이제 넓이비는 길이비가 A 대 B면 넓이비 A제곱 대 B제곱 되는 건데 얘는 밑변 똑같고 높이만 3분의 1배가 된 거니까 그럼 넓이는 3분의 1배야.
3분의 1.
그러니까 이 넓이는 이거의 3분의 1이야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넓이는 요거의 3분의 2배가 되겠죠.
걔니까. 아, 그러네.
그쵸? 그러니까 이거의 3분의 2다 24가 우리가 원하는 넓이구나.
24? 아, 거의 다 왔는데.
그러니까 닮은 비를 이용해서 넓이를 구했던 거예요.